시작할까요? <laughs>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문. 우리 자유헌정 포럼은 자유 대한민국의 미래 번영과 국민의 안녕을 도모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 공정과 정의의 바탕 위에 나라를 바로 세울 지도자가 바로 윤석열 후보라고 믿기에 그를 지지한다. 이른바 촛불 시위를 부추겨 정권을 꿰어찬 문재인 정권은 잇단 부동산 정책 실패와 탈원전 강행, 청년 실업 양산 등 경제정책 실패와 온갖 실정으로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다. 또 열강의 패권 다툼 속에서 미숙한 외교 정책으로 외교 고립을 자초하는 등 국경을, 국격을 실추하는 것도 모자라 굴욕적인 대북 정책으로 평화쇼에 집착하면서 섣부른 종전선언에만 급급해왔다. 하여 나락으로 빠진 나라를 다시 일으키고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의 위상을 되찾기 위해 이제 정권 교체는 시대 정신으로서 국민의 뜨거운 열망이 되었다. <clears throat> 온 국민을 절망으로 빠뜨린 불공정의 끝판왕 조국 가족 사태와 윤미향 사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을 비롯한 각종 부정부패로 얼룩진 문정권과 이른바 오팔육 정치 세력의 비리는 그동안 우리 사회를 지탱해온 공정과 법치를 무너뜨림으로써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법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후진국가로 전락시켰다.
심지어 온 국민에게 절망적인 상실감, 상실감을 안겨주고 있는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인 이재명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됐다. 이는 온 국민에게 비상식이 상식처럼 보이게 하는 집단 착시 현상을 안겨주는 상황에 이르렀다. 만일 정권을 교체하지 못한다면 이러한 각종 비리가 의혹만 남긴 채 영원히 역사 속에 묻힐지도 모른다. 이렇게 이 시대에 당면한 과제인 부패 척결이야말로 미래 사회로 나아가는 가장 우선적 과제이기에 이를 실현할 최고 적격자는 윤석열 후보일 수밖에 없다고 우리는 강력히 주장한다. <laughs> 현역 시절 살아있는 권력에 맞선 검사로서 자신의 책임과 역할에 충실해온 윤석열 후보는 좌고우면하지 않는 일관된 자세를 보여왔다. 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공직자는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사람임을 자각하여 그 누구보다 헌법의 가치를 준수하고 존중해온 사람이다. 따라서 문정권이 집권 초기 입버릇처럼 거짓되게 외쳐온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를 비로소 완전히 실현시킬 적임자라고 우리는 굳게 믿는 바이다. 우리가 당면한 각종 현안과 현실적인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도 정권 교체는 우리의 역사적 소명이며 부패한 정치 세력과 기득권 카르텔 청산은 우리의 시대적 숙명이 되기에 이르렀다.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새로운 미래를 열어, 열어나갈 글로벌 강국으로 도약해 사 차 산업혁명을 넘어 오, 육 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선도하는 아이티 강국으로 거듭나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비록 정치 경험은 부족한 반듯한 인성으로 나라를 안정되게 이끌어갈 지도자가 필요하며 이는 시대적 숙명임을 우리는 직시한다. 진흙탕 정치판에 물들지 않는 깨끗한 후보, 부패 청산을 가장 확실하게 이룰 개혁적 의지의 소유자, 정권 교체를 위한 야권 연대와 새 결집을 위해 필요한 자질을 갖춘 후보를 우리는 우리 모두는 기다려왔다. 이에 애국 애족의 기치 아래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의 수호 의지로 함께 모인 우리 자유헌정 포럼은 추호의 망설임도 없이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를 적극 지지함을 선언한다.
이른바 오팔육 좀비 세력은 부패 카르텔을 형성해 화천대유 등 단군 이래 최대 부패 사건을 공모하며 국민을 약탈하고 있다. 이 같은 거악을 척결할 수 있는 책임자가 누구인가? 바로 윤석열 후보다. 불과 칠십여 년 전 전 세계 최빈국이었던 우리나라는 이제 경제뿐만 아니라 비티에스로 대표하는 케이팝, 그리고 기생충과 오징어 게임 같은 케이드라마로 전 세계 문화계까지 휩쓸며 전 세계 인구가 부러워하는 나라를 만들었다. 그러나 오직 정치 분야에 있어서는 최후진국을 면치 못하고 있고 그 상황은 날이 갈수록 더 악화되고 있다. 이런 정치 분야의 적폐를 단번에 깨뜨릴 신데렐라를 우리는 고대하고 있었다. 우리 자유헌정포럼은 헌법 질서에 기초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기본 원리를 구현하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적임자가 윤석열 후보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또 공정과 정의, 평등 같은 우리의 소중한 가치를 우리와 공유하고 굳은 의지로, 의지와 노력으로 그 가치를 이 땅에 구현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인물이 윤석열 후보라고 생각한다. 부정부패를 척결하기 위해서는 여의도 정치를 새 정치로 갈아엎어야 한다. 바로 이런 이유로 우리 자유헌정포럼은 정치 초년병으로서 윤석열 후보가 보이는 일부 정무적 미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지지한다. 이제 한국 정치는 지난 오 년간 적폐를 쌓아온 문재인 좌파 정권의 흔적을 일소하기 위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참신한 정치적 문법으로 대한민국의 명운을 이끌어갈 지도자를 필요로 한다. 우리는 그의 굳은 의지와 능력을 믿는다. 윤석열 후보는 현 정권과 여당의 끊임없는 폄훼를 굳건히 이겨내길 바란다. 그들의 공격이 단 한 후보에게 집중된다는 사실은 그들이 야당의 대선 후보로 누구를 가장 두려워하는지를 알려주는 바로미터가 아니겠는가. 이제 우리 국민들 가운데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는 윤석열 후보가 자유민주주의의 기치를 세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좌파의 망국 의도로부터 지켜내고 결국에는 법치가 파괴돼 자유민주 시민들에게 슬픔과 좌절함을 안겼던 지난 시절의 과오들도 법치의 이름으로 치유하는 대화합의 연금술을 발휘해 주기를 기대한다. 마지막으로 우리 자유헌정포럼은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이 질서 있는 토론 방식을 통해 위기에 빠진 우리나라를 구할 정책을 치열하게 제시하며 공정하고 투명한 경쟁을 펼쳐나가길 진심으로 바란다. 다만 그 우열이 가려지는 순간 자유우파 국민들이 결정한 한 사람의 후보를 중심으로 단일 대오를 형성해 정권 교체라는 절체절명의 사명을 완수하는 한 길로 매진하길 주문한다. 이는 우리가 그토록 혐오하는 좌파들의 행태 가운데 유일하게 배울 점이 아니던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자유헌정포럼 상임대표 정연근, 공동대표 김용균, 변정희, 이원창 등 전직 국회의원 오십팔 인과 회원 백이 인 일동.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어, 이렇게 경례 정리하는데.